자, 이번에 할 게임은 지금 우리 학교는 이고요. 1월 26일 오늘 데모가 공개가 됐네요. 원작은 웹툰인데 넷플릭스에서 아주 화제였죠. 과연 게임도 맛있을지 바로 가봅시다. Let's go. 1장 발병. 살려줘 누군가 제발. 누구 한 명이 일단 묶여있고. 그만, 제발 그만. 아, 그 선생님이셨나? 아, 승지한테 물렸었나? 그렇죠? 7월 6일 모두가 평소와 다를 바 없는 평범한 아침이었다. 막 시작된 여름 더위와 소나기가 겹치면서 공기 가득 습한 기운이 호흡마다 느껴지던 아침. 아직 완전히 무더위가 시작되지는 않았기에 아침 저녁으로 적절한 상쾌함이 혼재된 그날. 아침 이슬에 축축하지만 기분 좋은 향이 여전히 느껴지고 부지런히 숲을 떠도는 새들이 지저귀듯 노래하고 잠에서 막 깬 몽롱하고 나른함으로 가득했던 7월 6일 효산시의 아침은 평소 그대로였다. 그리고 효산고등학교, 호, 지옥의 등굣길도 늘 그 자리에 있었다. 어, 더빙이다. 대박.
아, 완전 토 나온다.
남온조. 어이, 반갑구만.
아, 아직 여름 시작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런.
어이, 온조짱.
아,
온조다. 나 먼저!
오, 나연짱. 아이, 반갑구만. 반가워요. 매일 아침 가장 처음 마주치는 사람이 누구인지는 정말 중요한 일이다. 그날 하루의 일진을 점칠 수 있는 징조랄까? 하필 이나연이라니.
아, 죽겠다. 아, 거기서 나 좀 끌고 가.
아, 약간 이거 미연시 이런 느낌 아니지? 오, 김지민.
아, 진짜 밑에서 내려달라니까 왜 그래, 짜증나게.
학교 잘 다녀와, 지민아. 끝나고 데리러 올게.
어머, 어머, 너무 자상하시다 목소리가.
오지 마, 쪽팔린다고. 내 다리로 걸어간다고. 어서 가. 애들 보는 거 싫다고.
하, 참. 한참 저럴 나이지. 사춘기니까.
전혀는 복에 겨워 지랄이네.
<laughs>
여기까지라도 태워주시면 감사합니다 해야지.
아, 질풍노도의 시기지. 어.
야, 들린다.
아, 들으라지. 내가 틀린 말 했어?
머리 뒤로 묶으네? 누구지? 우려했던 그대로 지민이의 따가운 시선이 나연이를 노려보고 있었다. 나연이도 지지 않고 눈싸움으로 맞붙는다. 하, 어서 여기를 벗어나고 싶다. 이 기집애들. 뭐야, 여기서 도망칠 기막힌 핑계가 없을까? 수학 숙제를 못했다고 핑계를 대자. 화장실이 급하다고 핑계를 대자. 난 누군데? 나 온조야? 이럴 때는 수학 숙제지. 다행히 지민이는 별 말 없이, 아니 상대할 가치도 없다는 듯 가버렸다. 이제 내가 사라질 차례다.
차, 수학 숙제 안 했다.
아, 이럴 때는 수학 숙제지.
빨리 가서 해야지.
나도 수학 숙제 까먹고 있었다. 근데 우리 수학 숙제가 있었냐?
어? 없었어? 있었을걸? 아차, 조급한 마음에 없는 숙제를 만들어버렸다.
아, 그런가? 수학은 숙제가 없었나?
생각보다 눈치가 빠르네.
<laughs> 망했네.
어이, 청산이 나왔어.
진짜야?
청산이.
청산이 너 진짜 2012년 메시를 뽑았다고?
2012년 메시 뽑았어? 대박 사건.
대박!
하, 솔로들이여.
경수.
언제까지 잼민이 마냥 겜방이나 붙잡고 있을 텐가.
아따, 다들 반갑고마잉.
뭐래, 이 노멀캐 쪼래비 아침부터.
저 효정이 뭐지?
흑, 모두가 이 일.
왜 이름이 효정이로 나오지? 아, 그 왜 여자친구랑 명찰 교환하잖아요. 효정이랑 사귀나봐.
에? 이거 뭐야? 김효정? 너 성전환했냐?
그래서 나랑 같은 반응이네.
잠깐, 이거 설마...
잠깐, 이거 설마 마사카?
그래, 요즘 핫한 커플 사이에 유행한다는 AKA 이름표 바꾸기라고 해두지.
아하, 이 자식. 그래서 솔로들이라고 하면서 애들 놀리고 있었구만.
우와!
<laughs> 진짜 <laughs> 진짜 개부러워하는. 우와.
수혁이 너도 아니고 경수한테까지 밀릴 줄은. 이건 굴욕 정도가 아니야. 좋아, 이렇게 된 이상 나도 일주일 안에 쇼부를!
아서라, 급하게 굴다가 영영 안녕하는 수가 있어.
뭐야 뭐야, 청산이 너 좋아하는 애 있냐?
뭐야 뭐야? 아, 뭐야 뭐야.
준영아,
어?
세상에 딱 둘 있을 거야. 청산이가 누구 좋아하는지 모르는 사람?
뭐?
온조랑 준영인가? 그 둘?
하나는 나고, 그럼 하나는 누구지?
아, 뭐야 뭐야.
나 오늘 좀 센티하니까 건들지 말고 그냥 지나가 주라.
머리 털면 소금 나오겠는데?
머리 털면 소금 나오겠는데 이러고 있네. <laughs>
어, 하, 말을 말자.
아, 이게 아닌데.
아이 자식, 그렇게 하는 게 아니지. 그래, 그냥 남자답게 야 이름표 내놔 해가지고 팍 뜯어버려야지.
텄다 텄어.
어?
그 쇼부가 진짜 한판 붙자는 거였냐?
부럽.
부럽다 이러고 있네. <laughs>
따라서 말초신경계는
<gasps> 아이고 선생님 잘 지내셨어요? 2학년 수업 중 단연 악명 높은 이병찬 선생님의 과학 시간. 소문에 의하면 선생님은 카이스트를 졸업하고 외국에서도 알아주는 생명공학 논문도 발표한 수재였다고 한다. 문제는 수업 자체를 선생님의 수준에 맞춰서 하기 때문에 대부분 알아들을 수조차 없었다는 것이다. 단 한 명만 빼고.
선생님, 질문 있습니다.
오, 그것이 준영이. 야, 근데 준영아, 그 종치기 한 막 2분 3분 전에 이렇게
뭔가
그렇다면 여기서 감각 자극 기관이 이렇게 선생님 말씀대로라면 여기서 항상성 유지가
질문하면 안 되는 거 알지? 그때는 아닐 거라고 믿는다. 아, 뭐라는 거야 이 둘이. <laughs>
이렇게도 볼 수 있지 않을까요?
항상 뭐라는 거야?
자네의 의견을 확장해서 이렇게 가정하면 이런 결론을 증명해낼 수 있다네.
무슨 말이에요?
오늘도 둘이서 외계인 대화한다.
아, 이 정상이지 이게.
야, 오늘도 왔냐? 먹을 거면 지금이 타이밍.
뭔데?
뭐가?
모른 척은 스토커 선물. 아침마다 책상 서랍에 들어있던 거.
와, 수혁이 스토커가 있어?
신경 꺼. 아쉬우면 쓰레기통 뒤져보든가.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갑자기 잘생겨 보이네.
관심 없다. 쓸데없는 소리 말고 엎드려서 체력
남자한테 오는 거 아니야?
경수가 조금 밝아서 그렇지 둘이 있을 땐 나름 속도 깊고 젠틀하고 그래.
얘가 반장인가? 아니지.
그래, 네가 나라를 구한 셈 치자.
반장 이름이 뭐였지?
장하다.
반장이세요? 딱 선생님이 딱 들어와서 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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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라다.
오...
과학 선생님은 아이들이 수업을 듣든 다른 짓을 하든 전혀 신경 쓰지 않으신다. 이런 방임주의 선생님들은 보통 애들 사이에서 평이 좋기 마련이다. 하지만 반대로 이병찬 선생님의 악명이 높은 건 전혀 다른 이유 때문이었다.
준영군 덕분에 흥미로운 수업이었네.
<clears throat> 이쪽 반은 준영군이 있어서 나는 재밌었다네.
자신이 만든 가설도 심지어는 명확한 진실마저도 늘 의심해야 한다네.
얼마 전부터 선생님에게선 형용하기 힘든 악취가 나기 시작했다. 일상적인 악취가 아닌 무언가 부패한 냄새에 가까웠다.
우매한 중생들아, 저 냄새의 정체를 아직도 모른단 말이냐?
뭐야? 너 뭐 알고 있어?
알긴 뭘 알아.
자, 이 마왕님이 힌트를 줄 테니까 잘 생각해봐봐.
우진이가 노래하는 앤가?
한 달 전 점식이가 무단 결근한 적이 있지. 그때 점식이 부인이랑 아들이 실종됐고,
어, 맞아 맞아.
그건 다 아는 사실이지.
맞아 맞아. 나도 알고 있거든.
아직 가족들 시신조차 발견하지 못해서 살인인지 사고인지 불분명.
아, 양궁하는 누나 동생 양누동.
하지만 우린 알지. 한 달 전쯤부터 점식이에게서 이 향기가 시작됐다는 걸 말이야.
야, 향기라고 표현하는 거 보니까 낭만이 있구만. 자식.
오, 그거 뭔가 그럴싸한데? 그래서 결론이 뭐야?
우매한 자들아! 이 향기는 점식이 뱃속에 들어간 가족의 인육이 썩어버린 냄새! 즉, 시체의 냄새니라!
아니 이 자식 생각보다 눈치 있는데?
<laughs>
어떻게 알았지?
아, 나.
개똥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왜? 시체?
에이,
기대를 한 내가 바보다 진짜.
이게 정상이지. 우리의 뇌는 이미 스포를 당했기 때문에. 이병찬 선생님의 가족 실종 사건은 아이들 사이에서 많은 추측을 낳았다. 악취와의 연관성에 대해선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선생님이 그 사건 이후로 암울하다고 할 만큼 어두워진 것도 사실이었다.
온조야, 뭘 그렇게 고스히 생각해?
응? 이삭스. 이삭스!
화장실 안 가?
온조의 불알 친구스. 아니, 그 알 친구스. 아, 베프. 아, 불알 친구래. 베프죠, 베프.
가자.
어?
누군지 매너 존나 없네.
그 싹퉁바가지 선배다. 어? 사자야?
뭐?
뭐야 이거?
왜?
웬 사자가 담배를 피나?
아니에요.
샹, 피칠갑한 생리대는 봉지에 싸서 버리든지.
너는 옷에 피칠가 어디서 주워온 거야? 이렇게 나오는 걸 사온 거야?
지랄. 지 똥냄새는 어떻고.
아, 그 욕 잘하시는 누님 그분인가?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정우진.
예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요! 이렇게 해야지. 응? 어? 아, 현주 묶여 있었어. 맞아.
주세요, 선생님.
맞아. 현주가 묶여 있었지. 얘 쥐한테 물려가지고. 그녀는 일상을 깨트리는 불청객이었다. 현주라는 아이는 며칠 전 가출한 것으로 알려져 있었다. 같은 학교에서는 특별히 눈에 띄진 않았지만 밝고 긍정적이며 교우관계도 좋은 편이라 가출을 하거나 무단 결석할 이유는 없다고들 했다. 그 때문에 선생님들께서는 하교 때마다 목격자가 있으면 알려달라고 당부하곤 했다.
주번, 보건 선생님 좀 모셔와.
네.
현주야, 괜찮은 거니? 조금만 참자.
뜨거워요.
현주 진동 모드인데 매너 모드? 현주는 한눈에 보기에도 몹시 아파 보였다. 하지만 곧바로 보건실로 옮기지 못한 건 술에 취한 것처럼 계속해서 반복하는 같은 말 때문이었다.
이병찬 선생님이 절 감금했어요. 이병찬 선생님이.
같은 층 어딘가에서 이병찬 선생님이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응? 사진 찍어? 어머 어머. 이런 씨.
이게 무슨... 너희들 뭐 하는 짓이니? 얘들아 그만! 핸드폰 집어넣어!
선생님의 호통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은 마치 좋은 소재거리를 얻었다는 듯 흥분된 표정으로 촬영을 계속했다.
그만들 해! 수혁아,
지금 선생님의 머릿속에도 아까 그 선택지가 나오고 있죠. 말을 했는데도 사진을 계속 찍는 학생 어떻게 해야 될까? 다가가서 뺨을 내려친다. 다가가서 뺨을 올려친다. 뭐 그런 선택지들이 있겠죠.
여기 전부 핸드폰 걷어서 가져다 놔줄래? 수업 끝나고 사진이랑 동영상 삭제한 거 확인하면서 돌려줄게.
이청산, 2반 과학 수업 중 계속 감시하겠음. 문자를 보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선생님.
왜 그러니, 온조야?
선생님 역시 문자를 보고 표정이 굳어졌다. 보건실로 통하는 1층 계단을 내려가기 위해선 2반 앞을 반드시 지나야만 했다. 들키지 않고 2학년 2반 앞을 지날 수 있는 방법. 선생님과 현주를 보이지 않게 가릴 수 있는 물건이 있다. 화이트보드는 현주와 선생님을 가리기에 충분한 크기였다. 교실에서는 뒤쪽이 보이지 않을 것이다. 막상 2학년 2반 앞에 서자 심장이 요동쳐왔다. 수업 시간에 이런 걸 옮긴다고 수상하게 생각하면 어쩌지? 최대한 이병찬 선생님의 시선을 끌지 않는 게 좋다. 우리는 조용히 은밀하게 걸음을 옮겼다. 휴, 무사히 들키지 않고 뒷문을 지나쳤다. 잔뜩 긴장한 탓에 꾹 참았던 숨이 그제서야 터져나왔다. 등줄기를 타고 흐르는 식은땀이 느껴지고 다리가 풀려 주저앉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어! 들켰나? 문 앞에선 이병찬 선생님의 모습을 보는 순간 심장이 멎을 것 같이 놀라고 말았다. 마치 날 내려다보는 저승사자 같은 눈빛에 어떤 말도 어떤 생각도 할 수 없었다. 의심을 가득 담은 선생님의 시선은 이 장소에서 가장 부자연스러운 화이트보드로 향했다. 어떻게든 이병찬 선생님의 시선을 돌려야 하는데 뭔가 변명을 몸으로 막아!
남원조, 갑자기 놓으면 어떡해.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사기가 넘어지면서 화이트보드가 회전해 복도를 가로막았다. 이사기는 나만 볼 수 있게 살짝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웠다.
시끄럽게 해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최대한 시선을 끌기 위해 과장스럽게 말했지만 소용없었다. 선생님은 나와 이사기를 차갑게 번갈아 볼 뿐이었다. 수상하다, 수상해. 그리고 망설임 없이 화이트보드 쪽으로 걸음을 옮겼다.
어떡해. 모르겠어, 나도.
선생님의 손이 화이트보드에 닿았다. 막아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어떤 방법도 떠오르지 않았다. 불안감을 감추기 위해 이사기와 손을 움켜잡고 가슴 졸이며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이미 뭐 가셨겠지 뭐. 오이? Hi요.
소란스럽게 죄송합니다. 교장 선생님께서 약품 현황판을 만들어 달라셔서.
그랬군요.
네, 마침 2학년 5반에 남는 게 있다고.
알겠습니다. 그럼 수고하십시오.
수고하십시오. 이병찬 선생님은 더 이상 흥미가 없다는 듯 보건 선생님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돌아섰다. 박선아 선생님은 무사히 계단으로 내려가신 건가?
박선아 선생님 자리가... 아, 저기던가?
어이, 이수혁이.
뭐야, 선생님이랑 학생이랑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알바세요?
체육 선생님.
선생님이셔 이분도?
민재형!
생긴 게 다들 너무 비슷비슷하다.
이제 팔은 다 나았어. 활 다시 쏘는 거야?
거의 똑같이 생겼는데 머리카락 색과 눈 색깔이 다르다는 점 정도?
뭐, 보다시피 아직.
현주야, 이제 얘기할 수 있겠니?
네.
눈물 때문에 붉게 충혈된 눈으로 현주는 감금당했던 당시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과학 동아리 수련회 계획 때문에 선생님을 만나러 과학실로 갔어요. 교무실에 안 계시면 보통 거기 개인 연구실에 계시니까. 거기도 선생님은 보이지 않았지만 평소 잠궈두던 연구실 문이 열려있길래 화장실 가셨나 생각했어요. 그래서 조금만 기다리자 하고 과학실에 앉아 있었는데 연구실에서 이상한 소리가 계속 들리는 거예요. 완전 깜깜하네. 여긴 전등 스위치가 어딨더라. 무슨 냄새야. 왠지 으스스하기도 하고. 아, 귀여워라.
아, 이 쥐들 제 친구들이죠.
너네들 소리였구나? 응?
Hi.
얘는 색깔이 왜 이래? 특이하다고 괴롭히는 건가? 사이좋게 지내야지. 그러면 못 써. 이렇게 귀여운 애를. 아야!
대화 숨김. 여기 이렇게 쥐가 쥐를 먹고 있죠 지금.
아치, 고마운 줄 모르고 사람을 물어?
이렇게 물려버렸어.
에이, 이제 나도 몰라. 들어가. 아씨, 생각보다 이빨이 날카롭네. 아!
여기서 뭐 하는 거냐? 함부로 들어오지 말라고 했을 텐데.
아, 죄송해요. 햄스터 소리가 궁금해서. 아, 혹시 밴드 갖고 계세요? 햄스터가 물었는데 꽤 아프네요, 얘네.
뭐? 물려?
네, 저기 까맣고 빨갛기도 한 쟤한테.
확실해? 확실히 저놈이야?
물렸다는 말을 듣자마자 연구실 문을 잠그고 절 붙잡았어요. 그리고 물도 음식도 주지 않고 이틀 동안 절 묶어두고
근데 먹을 건 왜 안 줬을까? 실험 대상이 된 거죠, 사실상.
계속 감금해뒀어요.
어?
왜 그래, 이삭아?
물렸어? 어?
얘가 날 물었어.
죽일 거야.
What?
죽일 거야, 개자식! 갈갈이 찢어 죽이고 말 거야!
갑자기 현주가 난동을 부리기 시작했다. 제대로 걷지도 못했던 그 아이가 맞나 싶을 정도로 격렬한 몸부림이었다.
죽일 거야. 가만두지 않을 거야, 개새끼!
현주야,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화가 났어?
보건 선생님, 왜 이런 거죠?
갑자기 묶어놔 다시.
모르겠어요. 상태가 점점 나빠지는 것 같아요.
어?
정신 차려, 현주야!
다시 묶어놔야 되는데. 어이구. 응? 응? 왜 내려가시죠? 뭐죠? 현주는 마치 지금까지 먹은 걸 모두 토하듯 격렬하게 피를 토했다. 보건실 침대 전체가 피로 물들었다고 생각될 만큼 엄청난 양이었다. 그리고는 기절한 듯 조용해졌다. 애초에 사람이 이만큼의 피를 토하고 멀쩡할 수 있을까? 그보다 이 엄청난 광경 때문에 이삭이의 팔이 물렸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말았다. 물린 자신조차도. 교장쌤?
이게 무슨 일입니까? 감금이라고요?
박선아 선생님은 교장 선생님 옆에선 남라를 보았다. 남라가 상황에 대해 설명했다는 의미로 고개를 끄덕였다.
일단 나가셔서 얘기하시죠.
이 얘기고 자시고 이병찬 그 사람 지금 어디 있습니까?
저건 또 뭐냐? 대박! 왜? 뭔데?
애들 생긴 게 너무 다 비슷비슷해.
야, 비상, 비상!
얘는 안경 끼워놔서 그나마 특색이 있죠.
선생님들 싸운다!
선생님들 싸운다고? 어디 어디 어디? 가자 가자!
이병찬 선생, 정말 이럴 거요?
야 꿀잼 꿀잼.
시간이 없습니다. 당장 구급차를 멈춰야 해요. 그 아이 무방비 상태로 밖으로 나가서는 안 됩니다. 한 시간만, 한 시간만 더 학교에서.
피를 많이 토했어요. 한시가 급한 상태였다고요.
백신 만들고 있었나? 참?
피를 토했다고요? 그럼 더더욱 막아야죠. 학교 안에서 해결해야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상황 파악이 안 돼서야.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그냥 묻어달라는 건가요? 벌써 경찰 불렀어요. 지금쯤 학교에 도착했겠지.
아파. 살살 좀 해.
얘는 어떡하냐?
소독약이 상처에 닿는데 아파야 정상이지.
이삭이가 원래 일찍 죽는 캐릭터였나?
야, 최소한 위로하려는 노력이라도 보여줘라, 너.
너 꿈이 외과 의사라고 했잖아. 환자 중에 은근 또라이들 많아서 막 물고 그런 일도 많대.
아, 이것도 위로라고. <laughs> T다, T.
실습했다고 생각해, 실습.
T의 위로법.
저기 경찰 왔다.
현주는 구급차를 타고 병원으로 옮겨졌다. 이병찬 선생님은 경찰의 조사를 받을 것이다. 이대로 모든 일이 잘 마무리된 거라고 생각했다. 아니, 그러기를 바랬다.
아, 온조랑 이삭이다.
이삭이 어떡하냐? 팔 잘라야 되는데.
역전의 용사가 돌아오셨네.
어? 지금 자르자.
<laughs> 영광의 상처도 함께.
뭐? 다쳤어? 온조, 너 괜찮아?
아, 여자애들도 다 똑같이 생겼네. 그러고 보니까. <laughs> 머리만 달라.
뭐야, 다친 건 나거든.
얘네 둘만 비슷한가?
난 멀쩡.
그러니까 연립부등식에서는 이제부터 중요. 이항으로 각각 부등식을 푼 뒤에 하나의 수직선에 겹쳐서 집중.
아, 잘못 누른 게 아니고 진짜 수학 시간에 이렇게 듣잖아요, 다들. 그쵸? 그래서 넘겼습니다. 텐션이 높기로 유명한 수학 선생님의 열정적인 수업이 이어졌고 난 잤다. 응.
어?
어? 어머. 깜짝이야. 얘도 잤나? 현주의 일로 너무 놀랬던 탓일까? 긴장이 풀려서일까? 이삭이의 상태가 좋지 않아 보였다.
너 안색이 왜 그래?
야, 너 수학 시간에 안 잤어? 그때 자야 걔 꿀맛이야.
머리가 아파.
괜찮아?
보건실에서 빈혈약 좀.
선생님!
아이, 깜짝이야. 뭐냐 갑자기?
저
뭘 그렇게 깜짝 놀래세.
화장실 좀 다녀와도.
쉬는 시간에 뭘 하고. 얼른 갔다 와.
그래서 아유, 아유,
그래서 근데
보석상이 두 개 손에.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이삭이!
아이고.
이삭이가 피를 흘려요!
발병이 더 빠르네. 사람이 사람을 물면 발병이 더 빠른가 봐요.
야, 뛰어!
이리 온다. 빨리, 빨리!
소란스럽게 장난을 치거나 싸움이 난 게 아닐까 생각했다. 라고? 생각을 한다고 이 피를 보고? 하지만 겁에 질린 친구들의 표정은 상황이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는 걸 말해주고 있었다.
에이씨, 진짜 다 비켜!
아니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나 진짜 <laughs> 좀 부러뜨린 조금의 효과라도 넣어놓지 이거를 브러쉬로 이렇게 갖다 지웠어 그냥?
청산아!
엄마? 어이구요. 벽과 바닥을 타고 흐르는 붉은 피, 비명을 지르며 달아나는 친구들. 혼란스럽고 참혹한 광경에 정신이 멍해졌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 수가 없었다. 어? 알 것 같은데? 얘 꼭? 얘 걘가? 이름 뭐였더라? 가장 이해할 수 없는 건 피투성이가 된 채 친구를 움켜잡고 있는 대수의 모습이었다. 대수 맞구나.
그만해, 이 대수 이 새끼야!
아 이거 영 신경 쓰이네 이거.
정신 차리라고!
배고파.
뭐야, 꿈쪽이라도 할 것이지. 안 돼! 튀어!
이런 포토샵으로 지운 막대기 들고 다니면 못 잡지. 대수가 괴성을 질렀다. 핏발선 붉은 눈이 터져버릴 것만 같았다. 청산이를 쫓던 그 눈이 나를 향했다. 마치 맹수의 사나운 눈빛에 얼어버린 먹잇감처럼 난 몸이 굳어 움직일 수조차 없었다.
나 먼저 뭐해! 도망가라고!
어?
머리 숙여!
준영이? 이과답게 속도 가속도 계산해가지고 최대한의 딜을 박아 넣은 거지.
이게 한계야. 얼른 도망가! 얼른!
박선아 선생님은 충격을 받은 듯 멍하니 서 계셨다. 다급히 선생님의 손을 꽉 붙잡았다. 알 수 없는 혼란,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무슨 일인지 알아놔야겠어. 빨리 여길 벗어나야 해. 이건 선택 잘못하면 죽나? 빠밤 빰빠밤 빰빠밤 빰빰 빠바밤. 무슨 일인지 알아내야겠어.
선생님, 여기 계세요. 제가 반으로 가서 무슨 일인지 알아보고 올게요.
역시 너 주인공이라 안 죽을걸? 친구들의 장난이 아니라는 것도 정상인 상황이 아니라는 것도 알고 있었다. 그래서 더 확인해야만 했다. 대체 여기서 우리 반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인지. 어이구. 교실로 들어서는 순간 비릿한 피냄새가 코를 찔렀다. 온통 핏자국과 참혹함의 흔적들. 텅 빈 교실에는 아무도 남아있지 않았다.
아니, 한 명이 있었다. 이사기. 내 소중한 단짝 이사기가 거기 있었다. 빈혈약 가져왔어.
이사가, 너.
붉게 충혈된 이사기의 눈에서 눈물처럼 핏방울이 흘러내렸다. 날 노려보는 이사기의 눈은 더 이상 내 단짝의 것이 아니었다. 이상하다는 생각보다 무섭다는 생각보다 먼저 한 가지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다. 내가 약을 늦게 가져와서 제때 치료받지 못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닐까? 친구가 아파서 이토록 처참하게 피투성이가 될 때까지. 어? 늦어서 미안해. 죽은겨? 이제 영원히 함께 있자 우리. 소중한 내 단짝 친구. 게임 over. 아, 선택지에 따라 죽기도 하네요.